이십여 년 전에 한 한국인 사업가가 태국에서 한 여성에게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자기 할머니가 한국 사람인데 오십여 년간 그 프놈펜 인근 시골 지역에서 살고 있다. 그런 이야기를 듣게 돼서 어, 이분이 이제 그 얘기를 듣고 어, 그 할머니를 찾아가게 됩니다. 어, 바로 그 할머니가 어, 지금 보여드리는 에, 사진에 나오는 어, 분입니다. 아, 이분의 이름을 그냥 태국에서는 훈, 훈 할머니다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그런데 이미 이 할머니는 어, 한국말을 에, 거의 잊고 있, 있는 상태입니다. 아, 사연을 들으면은 어, 일제하에서 열여섯 살에 어, 나중에 밝혀진 것이지만 경상남도 지금의 창원의 어, 한 마을에서 어, 위안부로 잡혀가게 됩니다. 잡혀간 곳이 이제 배를 타고 싱가포르로 해서 어, 싱가포르에서 다시 이 캄보디아로 어, 넘어가게 되는데 그때 나이가 열여섯 살이에요. 이 할머니의 이야기 속에는 내 고향이 바닷가인데 김치를 담근 기억이 나고 그 다음에 아리랑 노래 구절도 어렴풋이 떠오른다고. 그러면서 고향에 가고 싶은 것이 내 꿈이라. 그렇게 해서 이 할머니의 사연이 알려지죠. 위안부로 끌려갔던 이 할머니, 훈 할머니, 한국 이름은 나중에 밝혀진 거지만 이씨성을 가진 남이, 이남이 할머니입니다. 일본 이름은 하나꼬라고 어, 이제 불리기도 하고, 자기가 위안부로 잡혀 떠날 때 어머니가 그 딸을 붙잡고 그러다 실신을 한 그런 이야기도 들려 주었습니다. 그리고 이 캄보디아, 캄보디아에 이제 정착을 하고 나라 잃은 그 서름 속에 정착을 하고 캄보디아 남자를 만나서 결혼하고 그리고 남편도 죽고 이제 그렇게 살고 있었던 거예요, 이분이. 말도 잊어버리고 그렇게 참 기가 막힌 사연이죠. 그러면서 어 이제 이, 이 이야기가 알려지자 여러 곳에서 이분을 이제 취재하고 그 다음에 단체에서 이분을 한국으로 어 초청을 해서 오게 됩니다. 휠체어를 타고 들어오죠. 그런데 두 달이 넘도록 가족을 찾지 못해요. 예? 그 참 이상한 말 하기를 좋아하는 언론은 진짜 한국, 한국 사람이냐? 어? 이 사람이 예? 그런 보도까지 할 정도로 어, 참 상처를 주기도 했어요. 그러다가 대검찰청 그 유전자 감식 결과를 하게 되고 결국은 이 할머니의 이제 신분이 밝혀지게 되고 그 다음에 한국에 있는 동생도 만나고 그랬어요. 그래서 국적을 이제 한국으로 이제 다시 돌리고 회복을 하죠. 근데 문제는 이 할머니가 여기서 적응을 못 하는 거야. 예. 말도 잘 못하고 말이죠. 그래서 외롭게 외롭게 그렇게 보내고, 예. 캄보디아에 남아있는 자기 또 가족이 있잖아요. 그리워하고, 그래서 내가 따뜻해지면 다시 돌아오겠다. 그리고 캄보디아로 다시 돌아갑니다. 그러다 결국은 돌아오겠다는 이야기를 남긴 채 이제 병환으로 캄보디아에서 죽습니다. 근데 이분이 남긴 말이 한국으로 돌아가고 싶다. 계속 그 말을 했다 그래요. 일제의 그 잔인했던 그 역사, 그 속에서 대표적인 희생자가 됐던 이 이남이 할머니, 비단 이분뿐이겠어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잡혀가고 죽어가고 말도 사용하지 못하고 그렇게 살다가 간 기구한 분들이 우리 선조들 속에 참 많습니다. 이번 주 금요일이 우리 민족이 기도하신 대로 일본 식민 지배로부터 벗어나서 국권을 회복한 날, 광복절 팔십 주년이 되는 날입니다. 팔십 년의 세월이 지났습니다.
우리가 이 날을 맞이해서 광복절 기념주일을 항상 지키고 있는데, 광복이란 말 자체가 뭐예요? 빛을 다시 찾았다 그 말 아니에요. 어둠 속에 있었던 우리 이 민족이 주권을 빼앗기고 그 고난의 터널 속에 있었던 이 나라가 다시 회복되었다. 뭐 광복이란 말과 함께 또 해방이란 말도 사용하지 않아요? 억압에서 벗어나게 되었다. 정말 삼십육 년간의 그 세월이 얼마나 힘들고 정말 피눈물 나는 시간이죠. 하나님께서 역사 속에 또 우리의 그 고통을 아시고 회복시켜 주신 날이 바로 이 광복절 아닙니까? 어쩌면 그렇게 일본이란 나라가 잔인하게 정말 나쁜 짓을 많이 했는지 몰라요. 원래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 아닙니까? 귀신만 섬기고 그런 나라인데, 그런데도 아직도 깊은 반성, 예? 겉으로는 반성을 잘해요, 그 사람들이. 아직도 그런 흔적들을 포장해가지고 사실을 왜곡한 채 얼마나 이 군함도, 어, 그 섬에도 우리 조선 사람들이 가서 얼마나 많이 죽었어요, 갱 안에서. 근데 그걸 미화시켜서 유네스코의 유산을 다르게 보고를 하고, 우린 또 멍청하게 그걸 또 허가해주고 말만 듣고 그 지키지도 않고 있잖아요. 진실을 왜곡한 채. 예? 어떻게 보면은 참 우리들은 그런 경험을 하지 못한 분들이 대부분 아닙니까, 지금. 예? 충분히 우리는 이해하기가 힘든 그런 일들이 체험을 안 했기 때문에 그러지 않습니까? 그냥 기록으로만, 역사적인 사실로만 우리가 듣기만 했지. 그러나 이 일제의 그 삼십육 년간의 그 어떤 고통과 그 만행은 아무리 시간이 지나도 잊을 수가 없는 그러한 일들이라 그 말이에요. 기독교가 얼마나 또 핍박을 당하고 많은 순교자들이 발생하고 그랬습니까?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스라엘 백성들도 애굽의 식민지가 돼가지고 우리보다도 긴 오늘 성경에 나오는 무려 사백삼십 년 동안이나 억압을 받고 지냈어요. 노예로 지냈어요.
사백삼십 년 뭐 조상, 뭐 할아버지, 어, 아버지, 아들, 손자 대대로 이어서 그 억압 속에서 노예 생활을 하고 지내왔다는 거예요. 성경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그 고통의 신음소리를 울부짖음을 들으시고 이제 모세를 통해서 애굽에서부터 해방을 시키십니다. 이 출애굽의 해방, 고통과 억압의 땅 애굽에서 해방된 사건, 그것은 이 하나님의 구원의 은총을 통해서 이루어진 것이죠. 예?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기에 보면은 그 탄식을 하면서 부르짖는 소리가 하나님께 상달되었다. 그 고통의 소리를 하나님이 들으셨다. 이 고통의 소리를 들으시고 하나님, 바로 출애굽의 구원과 해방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출애굽의 해방은 뭐 아무런 계기 없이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의 신음소리를 통해서 시작이 된 거예요. 역사의 주인이신 하나님은 이처럼 힘없고 약한 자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억압과 속박으로부터 그들을 건지시는 분이라 하는 사실입니다. 그러면 해방의 하나님, 광복의 하나님, 오늘 본문에 나타나는 하나님을 이 시간 생각해 보는데, 첫 번째는 준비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삼십구 절을 다 같이 읽겠어요. 시작. 그들이 애굽으로부터 가지고 나온 발교되지 못한 반죽으로 무교병을 구웠으니, 다 같이 이는 그들이 애굽에서 쫓겨남으로 지체할 수 없었음이며 아무 양식도 준비하지 못하였음이었더라. 아멘. 아무 양식도 준비하지 못했던 이스라엘 사람들. 여러분, 노예 생활하면서 뭐 준비할 게 뭐 있겠어요? 예? 우리가 준비해야 될 일들 있지 않습니까? 준비하고 떠나는데 준비하고 떠나야 되잖아요. 예? 휴가를 가도 여러분 준비물 다 챙기지 않습니까? 예? 먹을 거 챙기고 가서 입을 옷 챙기고 말이죠. 약도 챙기고 다 챙기는데도 또 준비하는데도 또 꼭 빠뜨리는 게 있어. 예? 근데 다른 건 빠뜨리면 안 돼요. 꼭 하나 간직해야 되는 게 애들은 챙겨가지고 가야 돼. 휴가 기분에 들떠가지고 다른 물건 챙기면서 애들 두고 가는 사람이 있으면 안 돼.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떠나는 가운데서 오늘 말씀에 보면은 이 본문은 아무 양식도 준비하지 못했다 그랬어요. 여러분, 그 길이 얼마나 걸릴지도 몰라요. 출애굽의 그 행진이. 그런데 아무 양식도 준비하지 못하였습니다. 뭐 준비할 양식도 없었겠죠.
그저 그들이 키운 여기 보면 잡족과 양과 소와 가축을 데리고 갔다 그러는데 그게 뭐 한계가 있지 않겠어요? 그게 준비 없이 나간 거예요. 그들이 뭐 홍해를 건널 줄 생각했겠어요? 근데 나가다 보니까 홍해가 앞이, 앞에 놓여 있는 거예요. 그러면 홍해를 건너려면 배가 있어야 되잖아요. 배 한 척 준비하지 못했어요. 그런데 준비하지 못한 그들이었지만은 준비하시는 하나님, 택한 자들을 위해서 준비하시는 하나님께서는 오늘 당장 먹을 것이 없었다 하지만은 하나님의 양식을 채워주시지 않습니까? 강양진에서 만나를 내려주시고 메추라기를 내려주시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먹을 것을 해결했어요. 그 목마름 속에서 반석을 쳐서 샘물나게 하셨어요. 광야를 지나가는 데 있어서 낮에는 얼마나 뜨거워요. 하나님의 구름으로 쫙 막아주시지 않습니까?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그 광야의 그 기온이 얼마나 떨어져요. 불기둥으로 그들을 따뜻하게 해주셨어요. 그러니까 이 하나님께서는 그 택한 백성들을 철저하게 준비시킨 거예요. 준비해 주시는 거예요. 인간의 방법은 바다를 건널 때 배를 타야 되지만 하나님은 동풍을 준비시켜 주셔서 그 홍해를 갈라놓으시지 않았습니까? 이 철저하게 준비하시는 하나님. 예? 그래 하나님께서 이렇게 택한 백성을 준비해 주셨다. 해방의 하나님께서 그렇게 다 준비시켜 주셨다는 거예요. 예. 출애굽기 십사 장 십삼 절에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홍해바다 앞에서 막 원망하지 않습니까? 왜 우리를 이 수장시키려고 하느냐? 물을 물에 빠져 죽게 하느냐? 그냥 애굽에서 애굽엔 무덤이 없어서 여기다 죽이느냐? 막 원망을 해요. 데려 나온 걸. 그때 모세가 그렇게 말하지 않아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모세는 준비하시는 하나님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합니다. 너희가 저 뒤쫓아오는 애굽 사람들 영원히 다시 보지 못하리라. 그 수장될 끝까지 모세가 얘기를 해요. 아무것도 준비하지 못했지만은 백성들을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준비하시는 하나님, 준비하신 하나님의 역사를 믿고 말한 것입니다. 우리들을 위해서 하나님은 이렇게 준비해 주십니다. 우리는 믿고 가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나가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택한 백성을 위해서 그냥 두시질 않습니다. 우리를 위해서 철저하게 준비해 주시는 분이시다 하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해방의 하나님은 군대로 삼으시는 하나님이에요. 사십일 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백삼십 년이 끝나는 그날에 여호와의 군대가 다 애굽 땅에서 나왔은즉. 저는 이 부분의 말씀이 사백삼십 년이 끝나는 그날에 여호와의 택한 백성이 애굽 땅에서 나왔은즉, 그래도 참 이게 더 맞는 표현 아니겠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나왔었는데, 그런데 여기에서 특별한 용어가 나와요. 여호와의 군대가 나왔다. 애굽 땅에서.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군대 생활을 했어요? 애굽에서? 안 했죠? 노예 생활만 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오늘 말씀에는 여호와의 군대라고 지칭을 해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의 군대, 그리스도의 군대. 신약에 와서는 그리스도의 군사, 그리스도의 정병, 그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여러분, 군인 하면 어딘가 모르게 좀 그 어떤 강한 위험이 있고 그러지 않습니까? 군복만 딱 입으면은 뭔가 좀 달라 보이지 않아요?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면은 여호와의 군대가 애굽 땅에서 다 나왔다는 거예요. 노예와 군대는 전혀 다른 용어입니다. 이 말씀의 의미는 우리는 다 그리스도의 군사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군대라는 거예요. 그런데 군대는 군대인데 그리스도의 정병이란 말로 신약에 나옵니다. 예. 과거에는 우리가 마귀의 종노릇 하던 자였어요. 그런데 이제는 그리스도의 정병, 그리스도의 군사. 예. 여러분, 군대 중에 뭐 군대가 다 군대냐? 예. 정말 정병이 군대 아닙니까? 예. 지금 오늘도 보니까 내가 얼핏 보니까 사단이 열 몇 개가 없어졌대. 열 몇 개가 없어지기로 돼 있대. 제가 강연 갔던 사단도 내 이십팔 사단 그 철책사고 나기 전에 가서 강연 이십팔 사단도 팔 사단도 그 폭풍 사단인데 그것도 없어진대. 이게 군대가 다 없어지는 거야. 다 없애는 거야 지금. 대북 방송도 없, 어, 없앴잖아요. 이 정권 들어서 가지고 그 대북 방송 듣고서 얼마나 그 심리전으로 어? 또 북한에 우리 소식도 알리고, 물론 저쪽도 뭐 우, 이제 이 북한군도 없애기 시작했다 뉴스가 나오지만은 이 군대가 지금 점점 점점 축소가 되는 거야. 병력이 없으니까 물론 그렇죠. 훈련도 너무 더우면 안 하고 너무 추우면 또 안 하고.
전쟁이 여러분 너무 덥다고 안 일어나고 너무 춥다고 안 일어납니까? 군인은 정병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군인이라고 하면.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군대는 대장 되시는 예수님의 말씀에 복종, 철저히 복종하고 훈련도 받고 열심히 충성을 다하는 군사가 바로 그리스도의 군사죠. 애굽에서 노예로 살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하나님이 그들을 향해 여호와의 군대라고 말씀하신 것은 바로 그런 뜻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광야에 행진을 할 때 뭐 아말렉도 붙어야 되고 말이죠. 얼마나 군, 그 아말렉 군사가 피곤하게 했습니까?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을 강하게 훈련시키고자 하는 그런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오늘 해방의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를 이 믿음의 군대로 삼으시는 분이다. 우리 모두 십자가의 정병들 꼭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연약한 군인이 아니라 정병이 되어서 승리할 수 있는 그런 귀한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해방의 하나님, 밤에 구원하시는 하나님. 사십이 절 다 같이 읽어보겠어요. 시작. 이 밤은 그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해 내심으로 말미암아 여호와 앞에 지킬 것이니 이는 여호와의 밤이라. 이스라엘 자손이 다 대대로 지킬 것이니라. 아멘. 이 밤은 그랬어요. 그날 밤, 이 밤은 어떤 밤입니까? 예? 또 계속해서 이 밤은 여호와의 밤이라 그러지 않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마지막 열 가지 재앙, 열 번째 재앙을 맞이하게 되잖아요. 장자를 다 죽이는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그 재앙을, 재난을 피해가게 하는 그게 뭡니까? 양, 문설주에다 양의 피를 발라라. 그 밤에 그래서 그 이 하나님의 사자가 다 거기 넘어가잖아요. 그게 유월절에 시작하네요. 애굽은 곡소리가 납니다. 집집마다. 그 아들이 장자가 다 죽어 넘어가지 않습니까? 여러분, 밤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물론 긴장해서 안 잔 사람도 있지만 다 잠든 시간 아니에요. 아이들이 그 장자들도 잠이 들고. 그러나 하나님의 손길은 잠자는 사이에 움직이는 거예요.
나도 모르는 시간에 하나님은 쉬지 않고 하나님의 손길은 계속 역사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알면서도 구원받고, 알면서도 내가 하나님의 보호를 받고, 알면서도 하나님께서 나를 지켜주신 거, 그것도 우리가 고백할 수 있지만은, 지나고 보니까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내가 잠든 사이, 사이 같은 그런 시간에도 하나님께서는 나를 보호하셨다. 이게 밤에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의미입니다. 여호와의 밤. 우리 하나님께서는 시편 백이십일 편에 보면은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신다. 그래서 신명기 삼십이 장 십 절에는 눈동자처럼 우리를 지키시는 분이시다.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내가 모르는 사이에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지켜주신다. 졸지도 않는다. 그래서 군대에서는 여호와의 군대, 군대는 하지만 군대에서 졸면 죽음이라. 그렇게 얘기해요. 그게 뭐, 뭐냐면 특별히 보초 쓸 때 남들이 다 자는 시간에 뭐 그 안 자는 시간에 보초를 쓰지만은 보초를 쓸 때 그 보초 쓰는 병사가 졸면은 이 적이 들어와서 그 보초뿐만 아니라 그 잠자고 있는 동료들까지도 다 위험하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군대에서 항상 강조하는 그 보초 했을 때 하는 얘기가 뭐냐? 전쟁에 실패한 군인은 용서해도 경계에 실패한 군인은 용서할 수 없다. 그러니까 보초에 실패한 그 경계 근무에 실패한 병사는 용서할 수 없다. 내가 한번 용서받지 못할 일이 한번 있었어요. 내가 군대에 있을 때 너무 이 졸려가지고 졸다가 내가 잠을 잤어요. 이, 이 그 초소에서 졸다가. 근데 총이 없어진 거야, 총이. 총 들고 보초 쓰는데 그 주변 사령이 그 총을 가지고 간 거야. 그것도 몰랐었는데 얼마나 피곤했으면. 그러면 그건 군법에 당장 영창을 가야 돼. 근데 그 주변 사령이 교회 나오는 소령이었어요. 행정처장이었었는데 그러면서 졸지 말라고 나한테 그러더라고. 자면 안 된다고. 큰 잘못이죠, 여러분. 근데 우리 하나님은 이 조는 분이 아니야. 우리를 지키신, 졸지도 않고 주무시지도 않고 지키시는 분. 우리는 졸고 우리는 자요. 그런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우리를 지키시는 분이다. 이게 밤의 하나님 주는 교훈입니다.